파월 인플레 안잡히면 현재 금리 유지 가능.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16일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와의 대담에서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인플레이션에 대한 추가적인 진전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만약 높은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면 언제까지든 현재의 금리를 유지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BTC 현물 ETF 전날 5800만 달러 순유출 3일 연속. 금융정보 플랫폼 파사이드 인베스터 데이터에 따르면 4월 16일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11종에서 총 5800만 달러가 순유출됐다. 3일 연속 순유출이다. 이중 블랙록 IBIT에 2580만 달러가 순유입됐고 그레이스케일 GBTC에서는 7940만 달러가 순유출됐다. 골드만삭스 올해 BTC 반감기 과거 사이클로 예측 말아야 관건은 현물 ETF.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최근 고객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과거 3차례 반감기 이후 BTC 가격이 상승하긴 했지만 사상 최고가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저마다 달랐다. 과거 반감기 사이클을 통해 이번 반감기를 예측하는 데 주의해야 한다. 반감기는 공급량 한도를 투자자들에게 상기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다. 중기적인 가격 추이는 BTC 현물 ETF에 달려있다고도 말했다. 골드만삭스는 올해 반감기가 소문의 사고 뉴스에 판단은 식대로 갈지 여부는 이러한 중기 가격 전망에는 영향을 덜 미칠 것이다. 결국 BTC 가격은 공급 마이너스 수요 관계, 현물 ETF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 암호화폐 시장 고유의 특성 등에 의해 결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외신 이스라엘 이란 반격 계획 최종 확정. 시기는 미정. 이스라엘 현지 미디어 예루살렘 포스트가 사안에 정통한 소식통을 인용. 이스라엘 군이 지난 주말 이란의 미사일 공격에 대한 반격 및 대응 전략을 최종 확정했다고 16일 보도했다. 소식통은 이스라엘 방위군은 대응 수단과 방법에 대한 합의를 마무리했다. 다만 반격의 구체적인 시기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전했다. 외신 BTC 현물 ETF 자금 유입세 둔화, 과대 광고 사라지며 정상화 수순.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가 비트코인 현물 ETF가 미국 증시에서 출시된 후 몇 주 동안 이어진 대규모 자본 유입세가 둔화되고 있다. 이는 과대 광고가 사라지고 시장 정상화가 시작됐다는 것이라고 17일 보도했다. 이와 관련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소속 ETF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파트는 15일 미국 증시 내 모든 ETF 중 83%의 자금 유입이 전혀 없었다. 어떤 종류의 ETF든 새로운 자금이 전혀 유입되지 않는 기간을 겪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또 비트코인 현물 ETF 발행사 중 한 곳인 해시덱스의 최고 투자 책임자 3일 커비지는 현물 ETF로의 유입세가 다시 부활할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실제로 전세계 다수 은행, 연기금 등은 신규 ETF를 통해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exposure를 추가하기 위한 실사 프로세스에 착수했다. 이러한 대형 금융기관은 향후 수개월 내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으며 BTC 현물 ETF로의 유입세가 다시 시작될 수 있다고 부연했다.